플랫폼 기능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기능 비교가 여러분한테는 이게 좋냐 나쁘냐를 보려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다른 것과 비교를 통해서밖에 못 보죠. 자, 그래서 기능 비교를 한번 해보면 먼저 어, 명, 아이엠 명함 기능이 있고요. 예, 이게 명함이 지금 요겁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 이제 어, 이 플랫폼을 제대로 쓰려고 그러면 이 기능은 무엇이 있는지는 알아야 돼요. 자, 이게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요게 명함이에요. 예, 명함 안에 여기 뉴스피드 같이 위콘이 있어서 모든 걸 같이 보고요. 어, 홍보 중심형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상호 소통이 일어납니다. 연락처나 프렌즈가 있어서 이 프렌즈 안에서 서로 소통하고 스팸이 없죠. 이런 데서는 예, 컨텐츠를 올리고 내가 컨텐츠를 올리면 지금 지인한테 바로 컨텐츠 왔습니다라고 유튜브처럼 또는 페이스북처럼 뜨는 똑같아요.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가진 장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는 광고는 무조건 돈을 내고 해야 돼요. 지금 자연 노출이라 해가지고 내가 컨텐츠 하나 올리면 사람들이 노출되는 걸 자연 노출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자연 노출 제로에 가깝습니다. 왜? 페이스북 입장에서는 사용자가 많으니까 광고비 받은 사람 걸 먼저 내줘야 되잖아요. 위쪽에. 네, 자연 노출을 시켜주면 광고비 받은 사람들은 언제 들어가죠? 그래서 어, 현재 상태는 자연 노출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게 보신다면 어, 저희 거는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입장이죠. 왜냐하면 이 안에서의 소통이 그런 광고비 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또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디비 수집 기능이죠. 예, 디비 수집 기능은 어, 뭐 여기는 얘기를 들으셔서 알겠지만 지금 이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보통 네이버에 가면 이렇게 카페 눌러보시면 여기에 공일공 핸드폰 번호를 쳐보시면 이렇게 건수가 나오죠. 육천이백만 건. 공일공 휴대폰 번호가 들어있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공일공에서 과장 핸드폰을 찾고 싶다 그러면 과장은 현재 삼십삼만 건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 안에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다 모으면 대체로 삼천만, 일억 오천만 건이 있는데 중복 다 제거하면 저희가 지금까지 해본 대로 정리해보면 삼천만 건, 서로 다른 폰 번호가 약 삼천만 건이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삼천만 건을 언제 수집하겠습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여기서 여러분이 정해가지고 블로그에서 뭘 찾을 거냐, 그 다음에 카페에서는 뭐 이렇게 해서 나눠서 각 채널별로 여러분 필요한 디비를 찾아서 쓰는 거. 삼천만 개의 수집 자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저희가 비용이 비싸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어, 다른 데 가면 이걸 통으로 팝니다.
한꺼번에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받고 팔고 한 달에 오만 원씩 받고 이렇게 팔기 때문에 어, 한번 들어가서 쓰면은 뭐 여러 번 쓸 수 있지만 그런데 보면 그것도 제한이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는 디비를 수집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allback 문자도 보면 이제 휴대폰 callback과 공유형 callback 기능이라고 전 세계에 없는 기능들이 이 공유형 callback인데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고, 폰 문자용 기능이라고 해서 요거는 어, 폰 문자를 통신사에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월 발송 건수 제한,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이제 웹 문자를 쓰면 비싸서 못 써요. 웹 문자는 뭐 건당 기본 육십 원, 이미지 들어가면 백 원 내에 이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웹 문자 쓸 거는 아예 생각을 안 하셔야 되고 폰 문자를 써야 되는데 폰 문자는 이런 제한 기능이 있어요. 휴대폰당 매월 팔천 건. 내가 요금을 내는 이상, 내가 요금 내고 있잖아요. 그럼 문자는 휴대폰당 팔천 건. 근데 이것도 팔천 건을 한꺼번에 못 보내요. 일 발송 건수 제한이 있어요. 팔천 건을 매일 나누어서 보내는데 오백 건씩 십 일간, 백오십 건씩 이십 일간. 그럼 팔천 건이에요. 그 다음에 매월 수신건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팔천 건을 서로 다른 팔천 건한테 보내면 육천 건은 어, 여러분 요금을 내야 돼요. 엄청 비싸요. 한 번 잘못 맞으면 사십에서 한 오륙십만 원 나와요. 한 달에. 휴대폰 비용은 십만 원인데, 그러니까 아주 조심해야 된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수신처 제한은 팔천 건 중에 이천 건만 다른, 서로 다른 사람에게 발송할 수 있고, 이천 명에게, 이천 명 같은 사람에게 네 번을 보내면 한 사람이 네 번 받겠죠. 그럼 서로 다른 사람이 이천 명밖에 아니죠. 이렇게 팔천 건을 보낼 수 있어요. 근데 광고의 기능 자체가 한 사람에게 최소한 다섯 번 이상 들어가야 광고 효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거는 뭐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통신사의 폰 문자 제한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폰 문자 발송 가치는 뭘까요? 첫째, 비용이 안 들겠죠. 내가 핸드폰 요금은 어차피 내는 비용이니까 예, 메인폰 요금 범위에서 무료 문자고, 보조폰도, 보조폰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한 달에. 폰은 공기계 쓰면 되니까 여러분 정도면 포, 보조폰 하나, 메인폰 하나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메인폰은 지인 대상으로 보내면 되고, 왜냐하면 스팸이 없으니까. 보조폰은 스팸이 있는 익명의 사람들한테는 보조폰을 써야 돼요. 왜? 스팸이 걸려도 어, 폰만 정지되면 돼요. 공, 공폰이니까 유심만 바꿔 끼면 또 그대로 씁니다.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스팸에 대한 부분은 이따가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스팸에 대해서 겁내는 사람이 많을수록 저희 같은 사람이 좋아요. 왜 안 쓰니까. 만약에 모든 사람이 스팸 겁내지 않고 쓴다 그러면 이메일 꼴이 나요. 예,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은 꼭 쓸 사람만 스팸에 문제가 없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자동형 문자 발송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다기능 문자, 스팸 문제 해결. 예, 요게 바로 스팸 문제 해결에 대한 세 가지 방향인데, 어, 메시지 카피를 잘하면 스팸이 없습니다. 자, 극단적으로 한번 말해볼까요? 어, 가게 아저씨한테, 가게 그 사장님한테 오늘 저녁 몇 시에 문 닫아요? 스팸 신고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그럼 답변을 하지 누가 신고를 하지 않죠. 자, 이렇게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냐에 따라서 상대방은 스팸을 신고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스팸 자체가 크게 걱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현재 법적으로 다뤄지는 삼천만 원 이하 징역 얼마, 이거는 사기성 문자를 말해요. 그리고 일반 문자는 법에서 안 다룹니다. 여러분 법, 법정에 서고 싶어도 안 세워져요. 그냥 통신사에서 휴대폰에 제한만 해요. 현재 법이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팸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 없습니다. 그냥 여기 물론 메인폰에서 스팸이 걸렸다 그러면 요거 문자 중지되고 불편하죠. 그러니까 메인폰은 지인 대상으로 쓰라 이 말이죠. 지인만 써도 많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익명에 대해서 사람은 보조폰 하나가 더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조폰과 메인폰을 잘 활용해서 쓰면 스팸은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폰 문자의 발송 가치고, 그 다음에 폰 문자 발송 기능에는 수동형을 자동으로 다 바꿔놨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문자 발송 기능에는 데일리 발송과 스텝 메시지 발송이 있습니다. 이 데일리 발송은 이따가 요거는 자세히 한번 나누도록 할게요. 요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여기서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동 홍보 기능. 네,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랫폼의 가치 비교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디비 수집 솔루션을 보면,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디비 수집 솔루션은 지금 저도 사실은 여기서 어, 제가 이걸 먼저 만든 건 아니에요. 요거 이게 먼저 만들어졌던 거고, 저는 후발주자예요. 근데 후발주자가 좋은 점이 있죠. 선발주자들이 가고 있는 데서 저희는 여러 개를 연구해서 제일 좋은 걸 만들 수 있죠. 저렴하게. 예, 저희가 저도 이거 처음에 사서 썼어요. 이십만 개 수집하니까 끝나버리더라고요. 없어. 아까 삼천만 개가 있는데 이십만 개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또. 이거 샀더니 또 이메일과 이 휴대폰을 같이 수집하는데 너무 숫자가 작은 거예요. 블로그에 수집하는데. 결국 팔십만 원 내고 쓰다가 또 그만두고 또 이거 샀어요. 이것도 다 해보니까 십오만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삼천만 개는 도대체 어디가 있냐고. 알고 보니 삼천만 개를 수집하는 디비가 없더라고요. 왜? 블로그, 카페, 포스트는 전부 텍스트 안에 들어있잖아요. 텍스트 속에 자기가 핸드폰 번호 넣었는데 빅데이터를 다룰 때는 보세요. 핸드폰 번호를 찾아내고 주소 찾아내고 이름 찾아내고 이거는 완전히 그 에이아이 인공지능형 어, 검색 기능을 쓰지 않으면 힘들거든요. 마침 제가, 제가 이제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던 터라 제가 하는 또 학문이 뭐였냐면 인지 설계 기술이었어요. 설계니 저한테는 이게 너무 쉬운 거였죠. 프로그램은 설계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너무 쉽게 이걸 개발할 수가 있었죠. 네, 그 짧은 기간에 다 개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저희가 가진, 어, 전문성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직접 다 개발을 해서 저희는 지금 삼천만 개를 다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에게 삼천만 개를 다 수집할 권리를 주면 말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얼마나 또 혼선이 오겠어요. 너무 많은 사람이 쓰니까 종량제로 저희는 해서 비용을 많이 내지 않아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막 한꺼번에 돈을 내고 나서 실제로 얼마 쓰지도 못하는 거. 제가 이거 사가지고 쓰다가요. 이게 지도용이거든요. 수집 다 했는데 십만 개 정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크몽에 갔더니 십만 개를 십만 원에 팔더라고요. 어차피 이게 한번 수집되면 엑셀이 있잖아요. 그거 그냥 크몽에서 팔아요. 그럼 뭐 몰랐으니까 오십만 원, 팔십만 원씩 내지 않겠어요? 이런 부분이 바로 우리가 어, 그동안에 몰랐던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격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희는 뭐 현재 만 원에서부터 삼만 원 사이면 저희 다 쓰거든요. 한 개만 쓰는 게 아니고요. 요거 다요. 여기를 다 쓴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저희는 지금 완전히 그 좀 욕을 먹고 있죠. 정상 가격이 아니라 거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그냥 막 풀어봐낼 막. 왜냐면 저희가 이거 개발하면서 한 삼, 사십억 들었는데 채무가 없거든요, 하나도. 그러니까 저희는 가격을 정할 때 무료로 줘도 상관없어요, 저희는. 뭐 지금 당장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근데 이거 채무 가지고 개발한 사람들은 당장 무료 이거 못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자유롭게 좀 의미 있는 활동을 많이 할 수 있게 됐죠. 콜백 문자 솔루션 한번 보실래요? 이거 지금 현재 미용실이나 이런데 그 업체, 업체가 쓰고 있는데 월 삼만 삼천 원이에요. 기능이요? 저희가 더 좋아요. 근데 저희는 무료예요. 회원가입만 하면 써요. 자, 이제 가시죠, 지금. 매월 삼만 삼천 원이에요. 일 년이면 삼십, 약 삼십육만 원이란 말이에요. 자, 데일리 문자 솔루션? 요건 어떤 거냐면 여러분 휴대폰 안에 주소록 있죠. 공일공 주소록 있죠. 그러면 휴대폰 주소로 문자를 보내려면 어떻게 해요? 손으로 보낸다고. 아, 좀 복잡하죠. 근데 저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보세요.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로그인하고, 자, 휴대폰 안에 있는 문, 이 휴대폰 안에 있는 여기다가 문자를 보낸다고 생각합시다. 저희는 이렇게 보냅니다. 자, 로그인 딱 끝나고 여기 가서 여기 여기 보면 요게 나와요. 링크 클릭하고 데일리 발송이라고 있어요. 클릭하고 클릭하고 나오죠? 여기 문자 메시지 다 자동으로 넣어놨어요. 날짜 정하고 적용 누르고 발송하면 지금 여러분 휴대폰에 있는 이 오천 개, 만 개 문자가 디비로 하루에 여기 있죠? 오십 건씩. 왜냐면 이게 하루에 최대가 백오십 건밖에 못 보내요. 근데 문제가 아까 한 달에 이천 건 이상 넘으면 요금이 나와요. 서로 다른 사람에게. 그러니까 이천 건 이하로 세팅되려면 여기가 한 오십 개가 제일 적당해요. 하루에 오십 개씩 딱 한 번 여기 딱 눌러놓으면 오십 개씩 어, 오천 건이면 백 일 동안 발송되는 거예요. 알아서. 얼마나 편해요. 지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희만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요 데일리 문자가. 네, 요거는 가격 자체가 필요가 없죠. 아니면 다른 데 가격이 형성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스텝 문자 솔루션 보실래요? 스텝 문자는 여기 보시면 따로 회사가 하나 있어요. 저희는 요게 스텝 문자예요. 여기가. 여기 이 항목이 스텝 문자인데 이 중에서도 저 회사가 없는 것은 이런 것들은 저 회사는 없습니다. 한 세 가지 기능이. 자, 그런데 저기는, 어, 이렇게 한 번 쓰는데 육십만 원, 교육받는데 백만 원 이렇게 해요. 아예 뭐 들어가서 볼 데도 없어요. 로그인하고 돈 내야 볼 수 있어요. 이 스텝 문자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얘기 됐죠? 폰 문자 발송 솔루션 보세요. 이렇게 보면 십일만 원이죠. 폰 한 개 쓰는데 십일만 원이에요. 우리는 폰 백 개 써도 삼만 원 안에 들어있죠. 예, 뭐 이제 가, 좀 비교가 되나요? 저희는 시장 가격하고 상관없이 그냥 소상공인들이 그냥 쉽게 쓰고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냥 무차별, 예, 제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치 비교를, 어차피 가치가 뭘로 하겠어요? 기능 비교는 여기서 위에서 했고 가치 비교는 결국 단가 싸움이죠. 네, 그러니까 시장 가격하고 저희 거를 비교하면 뭔가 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뭐 여기는 뭐 하는 집단이지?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무상 공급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좀 더 전문적으로 쓰고 싶다. 이렇게 그, 그때 쓸 때가 최대가 삼만 원이에요. 예, 최대가 삼만 원이고 그 아래는 거의 무상으로 쓸 수 있고요. 예, 그렇게 돼 있으니까 참조 바랍니다. 자, 플랫폼 이용의 사례가 궁금할 것 같아서 한번 몇 개 모아봤습니다. 자,